안녕하세요, 빵수티비입니다. 오늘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F 칠 입고되어 가지고 조금 상세한 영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블로그를 통해서 사진으로만 이미지를 많이 보셨는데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입고된 자전거 영상 촬영 한번 해봅니다. 네, 그러면은 제품을 조금 더 가깝게 가가지고 제품 한번 볼까요? 일단 플라이트 에프 칠이라는 로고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, 이건 별도 스티커가 아니라서 뗄 수가 없습니다. 옆에는 티티카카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새겨져 있기 때문에 별도로 뗄 수는 없습니다. 에프 칠은 기어가 칠 단입니다. 보시면은 이걸 눌러주시면은 기어가 저단으로 가고, 이걸 눌러주시면 기어가 고단으로 갑니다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게이지가 있는데 이 게이지를 보시면서 주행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제품은 마이크로 쉬프트 제품입니다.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뒷브레이크, 왼쪽이 앞브레이크입니다. 앞뒤, 브레이크는 앞뒤 동시에 잡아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자전거가 잘 섭니다. 에프 칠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타이어가 조금 더 두껍게 나왔다는 겁니다. 예전 같은 경우에는 고압 타이어로 되어 있어 가지고 타이어가 아주 단단했는데, 이제 고압 타이어보다도 이제 실생활에서 조금 더 높은 승차감을 주기 위해서 타이어가 이렇게 조금 두툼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건 작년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고 올해는 뭐 변함없이 이렇게 나왔네요. 전체적인 부분은 티티카카 모델은 해마다 거의 달라지는 게 잘 없습니다. 에프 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. 뭐 삼십만 원 이하에서 접이식 자전거 찾는다 하시는 분은 요 플라이트 에프 칠이나 플라이트 디 칠, 네, 요런 제품들을 고려해 보시면은 뭐 크게 무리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. 네. 에프 칠 모델은 일 단인데 이 뒤에 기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일곱 장이 있습니다. 칠 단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 톱니 개수가 일곱 장입니다. 기어는 제일 작은 거부터 고단입니다. 여기서부터 칠 단, 육 단, 오, 사, 삼, 이, 일. 현재는 기어가 일 단에 물려 있습니다. 요렇게 타시면은 기어가 가장 가볍게 돌아가기 때문에 언덕 올라갈 때 유리한 기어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브이 브레이크 방식으로 양쪽에서 림을 잡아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주 제동력이 우수하고 기본 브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오래 타시다가 요 패드가 많이 마모가 되면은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, 비용은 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안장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추천해 드릴 만한 안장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자전거에는 뭐 그렇게 뛰어난 안장을 가지고 있는 자전거는 잘 없습니다. 예. 요 같은 경우에도 매장에서는 이만 오천 원, 뭐 삼만 오천 원 요런 가격대의 안장을 추천해 드리는데, 자전거를 장시간 타거나 아니면 오랜만에 타시던 분들은 굉장히 엉덩이가 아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 안장을 한번 교체해 주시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그렇게 타실 수 있으십니다. 예. 일단은 제품 소개하는 영상은 오늘 처음 찍는데 좀 다소 뭐 맥락 없이 좀 찍기는 했는데 뭐 제품 보시는 데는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요즘 티티카카들은 이런 식으로 앞에 헤드 튜브 쪽에 뭐 바구니라든지 가방을 장착할 수 있도록 이런 게 다 튀어나와 있습니다. 뭐 바구니나 가방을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마운트를 활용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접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플라이트 F 칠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 요 앞에서 설명해 드렸었는데 안장을 먼저 내려주시고 핸들을 접어주세요. 프레임을 접어주시면은 거의 뭐 십 초 안에 접힙니다. 페달도 펼쳐져 있겠죠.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드실 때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밀고 갈 수도 있어요. 밀고 가셔도 되고, 이렇게 뒤로 미시는 거, 앞바퀴, 뒷바퀴를 살짝 드시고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는 방법이 있고, 앞바퀴를 활용해서 뭐 밀어주시는 방법이 있고, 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. 플라이트 F 칠 접어가지고 끌고 다닐 수도 있는 방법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플라이트 F 칠 그럼 입고 소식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